자, 안녕하십니까. 9월 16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시장은 이제 또 주도주들이 약간 순한 모습을 조금 보이고 있죠. 물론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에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뭐 여전히 강하게 시장을 끌고 있고, 또 그 중심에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어제 그제 최근에 이제 또 조정을 약간 받았던 조선주 쪽, 방산주 쪽이 오늘 좀 강하게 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테마 부분에서는 이제 원전주들하고 이쪽에 유리기판 이쪽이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죠. 2차 전지 쪽도 오늘 뭐 소폭 상승을 또 하는 모습이긴 하고, 하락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이쪽에 바이오, 그죠? 오늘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고, 증권주 쪽도 은행 증권주도 소폭 지금 관망의 모습에서 소폭 하락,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을 또 하는 모습이기도 하니까, 그 전력주들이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 그 반도체 소부장 쪽도 오늘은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외국인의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지만, 반도체 소부장 쪽도 소폭 밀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주는 아무튼 뭐 지수는 지금 오늘도 24포인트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제 미국 돈 테슬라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긴 했죠. 그래서 우리 쪽 부분에서는 아무튼 업종, 주도 업종 부분의 순환으로 흘러가는 이제 그런 모습 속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 지금 시장을 흡입하고 있다. 지금 보니까 오늘 고객 예탁금이 72조 8천억이에요. 그죠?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 시장의 바로 대세 상승장. 그래서 뭐 순환으로 돌아가니까 주도주 반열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그렇게 완급으로, 아, 오늘은 좀 약하구나, 내일은 또 이쪽에, 이런 식의 흐름으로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삼성전자가 이제 8만 전자를 향해서 가고 있죠. 뭐 앞으로 8만 전자만 되겠습니까? 9만 전자, 10만 전자. 왜? 대세 상승장이고 코스피가 5천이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초기에는 다들 그러더, 과거에도 그러더라고요. 과거에도 이제 지금은 뭐냐 하면 코스피 자체가 새로운 길을 가잖아요. 아무도 측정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역시 믿을 거라는 뭡니까? 일단 대세 상승장이라는 거. 과거에 대세 상승장이 되었을 때 코스피가 1000포인트를 넘었을 때, 코스피가 2000포인트를 넘었을 때, 지금은 이제 3000포인트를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거기에 더 배겠죠. 그러니까 1000에서 2000 오는 것보다도 지금은 2000포인트, 2500에서 5000 가는 거, 그래봐야 100%, 5000 가야 100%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만큼 볼륨이 커진다는 거, 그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그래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제 5000포인트를 지금 논하고 있는 건 상황이지만, 가다가 중간에 가다가 주가에 쉬어서 또 비관 논란도 많이 나올 것이고요. 저는 그 이상도 볼 수 있다. 왜? 이제 우리 시장이 제대로 저평가에서 벗어나는 삼성전자도 지금 엄청나게 사실은 싼 거 아니에요. 그죠? 다른 이런 글로벌 국가들의 기업들에 비해서도, 그죠? 그런 측면에서 조금 여러분들 크게 목표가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미국 시장을 잠깐 보고 와서 우리 시장을 좀 이제 또 보도록 할게요. 미국이 지금 뭐 나스닥이 22,000이에요. 참 대단하죠. 그죠? 신고가야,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어쨌든 뭐 인하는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거는 등 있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제 이제 테슬라가 지금 뭐 급등을 지금 보여줬잖아요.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가 뭐 1조 원 가량을 지금 매수하겠다, 그죠? 테슬라가 급등을 하면서, 근데 이제 테슬라는 급등을 했지만은 또 엔비디아는 조금 주춤하고 있는 거예요, 최근에, 그죠? 20일을 지금 딱 걸치고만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주 이제 금리 인하가 되고 나면 미국 시장도 조금은 조정은 오지 않을까. 최근에 그로 인해서 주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로. 근데 우리는 이제 물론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에서 대상승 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순환적인 흐름은 보여줄 것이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이런 쇼커버적인 매수가 좀 강하게 뭐 유입이 되고 있으니까, 그죠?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뭐 삼성 하이닉스는 이제 워낙 비싸니까 제가 매수할 말씀은 안 드리지만 삼성전자를, 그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반도체 부분에서는 싸잖아, 지금 뭐야. 가격적으로 77,000원이니까요. 자, 오늘도 외국인들 3,500원에 Buy Korea. 그죠? 오늘도 내국인들이 주식을 냈다 팔고 있는 거예요. 개인들이 오늘도 4,000억을 지금 벌써 팔고 있는 모습이고. 그죠? 기관들은 이제 462억인데, 이제 기관 중에서도 금융투자가 조금 매도를 하고, 근데 항상 이제 장또 막판 무렵에 가면 금융투자가 매수로 전환이 낙폭을 줄이고, 반면에 연기금이 아침에 상을 척 하다가 또 막판에 확 내뱉어 버리죠. 그죠? 연기금은 크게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수급의 구조는 아니다. 그죠? 그런 부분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쭉 보면은, 자, 오늘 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다 약세죠. 뭐, 삼성바이오도 셀트리온도 약세가 보이면서 그동안 좀 이제 크게 사상 최고가를 냈던 이런 리가라든지 에이비라든지 알테도 이제 지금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입니다. 알테는 다시 플러스 전환이 되네. 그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바이오가 여기서 오늘은 어제 그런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반도체나 이쪽이 좀 조정을 받게 되면 방산 조선 쪽이, 그죠? 근데 오늘 방산 조선이 이제 또 주도주로서 확 치고 오르는 모습이죠.
반도체, 여전히 반도체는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끌고 있는 모습이고, 여타 이제 부분에서는 소부장 쪽에서는 조금 이제 조정을 받을 시점이 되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죠? 그래서 이제 이쪽에 자동차 쪽은 뭐 여전히 지금 힘든 그런 흐름 속을 보이고 있고, 조선주 쪽은 오늘 이쪽에 한화오션이 지금 2%대, 최근에 삼성중공업은 뭐 급등을 하고 오늘은 조금 약한 모습이네요. 그죠? 방산 쪽에 LIG, 뭐 현대로템, 풍산이 오늘 7%, 어제 오늘 풍산 바닥에 쭉 기고 있을 때, 그죠? 그런 말씀을 언급을 드렸잖아요. 바닥을 쭉 빠져서 바닥에 기고 있었으니까. 근데 풍산이 지금 급등해요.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지금 요즘 뭐 또 러시아하고 이쪽 유럽이 또 시끄럽잖아요. 그죠? 유럽이. 그런 부분에서 오늘 방산주의 조선주의 강한, 그 원전주 쪽도 오늘은 나름 좀 강합니다. 원전 테마가, 이 부분은 이제 미국하고 영국하고 이제 원전 협정을 또 체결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제 미국에서 원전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하면서 우리 시장이 오늘 두산도 그렇고 또 뭐 건설 부분에 현대건설도 마찬가지로. 그리고는 이제 바이오 쪽은 전반적으로 조정을 조금 받아야 돼요. 낙폭이 좀 큰 부분에서는 뭐 관심을 좀 가질 필요는 있다. 조정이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반도체 이쪽에 이제 오늘도 뭐 2차 전지 쪽도 이제 소폭의 강보합권이죠. LG에너지, SDI라든지 그런 부분들. 로봇은 이제 오늘 정말 좀 조정. 은행주도 KB금융은 좀 조정. 전력주들은 뭐 하락, 조정, 그죠? 그런 흐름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지금은 어쨌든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끌고 있으니까 이쪽이 뭐 지금 완전 주도주를 자리를 그거는 이제 외국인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장 자체를 외국인이 끌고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외국인들이. 자, 그런 부분으로. 지금 나스닥 선물은 강보, 약보합, 니케이는 조금 뭐 소폭 하락. 그죠? 그래서 금리 이제 인하 시점이 다가올수록 지수는 조금 조정을 받으려는 그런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선별적이다. 시장이 오늘도 급등을 해도 하락하는 주도주가 있듯이 또 시장이 조정을 받더라도 또 상승하는 주도주는 있다는 뜻이에요. 순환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주도주가 뭔지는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주도주는 뭐죠? 그 자료집에 다 이게 주도주예요. 그 자료집에 거기가 딱 주도주예요. 거기서 완급만. 그렇잖아요. 그죠? 이쪽이 좀 조정을 받으니까 이쪽이 확 나가고, 또 이제 반도체가 조정을 받으면 또 누가 확 나가겠습니까? 그죠? 그런 식으로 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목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수 부분에서는 어쨌거나, 이게 이제 풍산이잖아요. 그죠? 풍산. 풍산이 원래 20일 바닥 벅벅 길니까 20일 들고, 밑에서 들고, 풍산도 조금 옆으로 횡보하다가, 그죠? 이제 축 치고 나가는 모습이에요. 이 모습을 제가 보는 거는 셀트도 좀 그러길 바라면서, 그죠? 참 답답하기는 한데, 이거를 핸들링 하는 놈들은 얼마나 더 답답하겠어요. 지수는 올라가지. 자, 지수 부분에서는 뭐 어쨌든 사상 최고가를 계속 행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을 생각하기에 앞서서 제가 8월 때도 그런 말씀 드렸죠. 8월 초부터 7월 말부터 8월 한 달은 조정을 받을 것이다. 지수 대상승장이지만, 그죠? 그러나 9월 달부터는, 근데 제가 9월 달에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파르게 지금 지수가 나가고 있는 거예요. 지수가. 그럼 지금 외국인들이 연말까지도 매수한다고 그랬잖아요. 연말까지도. 그런 지금의 이 시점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동안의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자. 목표를 어디에 다 둘지를. 단기 매매로 돈 버는 투자자와 주도주를 가지고 끌고 나가는 투자자가, 주도주 가지고 나가는 투자자가 훨씬 수익이 크다는 거는, 그죠? 증권사 데이터에서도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대세 상승장입니다. 자, 005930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그죠? 이것도 뭐 눌림목 딱 주고 뭐 바로 그냥 확 날려버리잖아. 전고점. 그러니까 이제 물론 하이닉스가 더 강한데 하이닉스가 비싸고 하니까 우리 개인들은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비싼 주식을 뭐 어떻게 살 수가 있나요, 많이. 그죠? 그래서 삼성전자 아직도 이제 88,000원도 여기야. 그죠? 아직도 멀었어요. 이거 가려면, 올라가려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셀트리온 시간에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희 딸내미 이야기와 삼성전자의 관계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000 하이닉스, 그죠? 자료집 2번 반도체, 그냥 뭐 연일 신고가잖아요. 그죠? 그냥 가지고 계신 분들 괜히 또 똑똑한 척 하지 마시고요. 대세 상승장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왜? 주도주니까. 과거에 제가 현대중공업, 그죠? 5만원에서 50만원 간 거 봤잖아요. 대세 상승장이니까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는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 그죠? 자동차는 뭐 제가 지난해부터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자, 그 다음에 000, 뭐 기아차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 부분은 참 이제 어쨌든 셀트가 오늘도 지금 소폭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아무튼 22일 어제 깨고 오늘도 깨고 있는 모습이야. 그죠? 근데 하방 부분에서는 뭐 내려갈 그런 상황은 없지 않을까 보여지니까, 이번 주 이제 오늘 화요일이니까, 그죠? 이번 주 중후반부터는 20일 확 올라서면 한 단계 이제, 그죠? 추세를 상으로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뭐 삼바도 마찬가지예요. 삼바도 하락이에요. 삼성바이오도. 삼성바이오도 오늘도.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다 약해, 전반적으로. 그죠? 뭐 삼바는 실적이 안 좋아서 뭐 지금 하락하나요? 그죠? 삼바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면 돼요. 자꾸 셀트가 어쩌고 저쩌고 말하지 마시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론. 자, 카카오가 이제 이틀 조정인데, 금요일날, 그죠? 급등하고 어제 오늘 조정인데, 저점은 이제 보여줄 것 같죠? 카카오. 20일 위에 세워놓고 있으니까. 그죠? 카카오 여전히 관심권에 두시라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오늘 이제 한화오션이 아직까지 큰 의미 없어. 20일 밑에 있잖아. 그죠? 옆으로 세워놓은 거 봐야 되겠죠. 횡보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대로템 최고죠. 이게 이제 옐로우 치프에 대장이 되었잖아. 예, 그죠? 어쨌든. 전고점 상황 최고가 이제 눈앞에 두고 있으니까. 현대로템. 응? 그죠? 그 다음에 풍산. 풍산 오늘 단기로 하려고 이제 쭉 해서 뭐 다시 전고점 근처에 가면 이제 툭 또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도 괜찮겠죠. 그죠? 풍산. 그리고 한화시스템. 한화시스템보다는 풍산이 더 탄력적이고 매력적이죠. 삼성중공업은 이제 지금 강했으니까 삼성 한번 차트 한번 볼까요? 중공업은 이제 이것도 21호 이제 그래 줄이고 있으니까, 그죠? 주중 후반에 한번 툭 또 튀긴 튀겠네요. 그리고 이제 오늘 원전 부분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여전히 횡보죠, 횡보. 근데 이게 이제 머리 이렇게 보면 머리가 되게 위에가 무거워요. 저도 이제 매일 짧게 이렇게 보다가 이게 길게 한번 봐보니까 되게 위에가 헤드가, 그죠? 머리가 무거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겁더라고, 좀 보니까. 그래서 이건 아무튼 적절하게, 이게 워낙 개인들이 또 매스컴에 많이 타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요 미래에셋은 이제 어쨌든 뭐, 그죠? 요거는 이제 오히려 좀 밀리면 매수 관점에서 전고점 돌파 직전에 지금 채우고 있는 거니까. 지수 가는데 뭐 얘가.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지수 조정 받을 때, 지수가 조정자원 조정을 안 받았잖아요. 그죠? 받을 때 좀 받으면 그때 한번, 오, 시간이 많이 지났다. 자, 그리고 이제 쭉 이쪽에 보고 마칠게요. 그냥. 자, 오늘 이쪽, 그럼 이제 오후에도 한번 보도록. 바이오, 알테, 알테 조정 너무너무 좋다. 그죠? 리가 조정 너무너무 좋다. 사상 최고가에 지금 세워놓고 채우는 거야. ABL 사상 최고가에 지금 세워놓고 조정받는 거야. 그죠? 그래서 바이오는 전반적으로 조정이에요. 그리고 개별 부분에 오늘 이제 몇 개 일부 뭐 조선주도 좀 조정을 좀 약간 받는 그런 모습이에요. 원전 쪽 부분하고 이런 쪽 오후장에 단기 테마 쪽은 오후장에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